오늘은 제가 치료했던 어떤 모녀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신과 의사 수잔정입니다. 이제 멕시칸 어머니가 이제 15살짜리 딸을 데리고 저를 보러 왔었습니다. 이 어머니는 거의 딸과 비슷하게 마치 자매같이 보여요. 왜 그러냐면은 엄마가 15살 때 이 아이를 낳아가지고 큰딸이고, 그러니까 지금 엄마는 30살밖에 안 되셨죠. 그리고 딸이 지금 15살이 됐는데, 정신과 의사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것이 주요 증세입니다. 왜 오셨는지. 그랬더니 어머니 말씀이 이 딸이 좋지 않은 친구를 사귀려고 그런다고, 그래서 사귀지 말라 그랬더니 아이가 막 속상해하고 화를 내고 그랬다 그래서 정신과에 왔다고 이제 그랬었답니다. 그런데 거기서만 그친 게 아니라 이 소녀가 학교에 가서 이제 그 카운슬러에게 자기는 죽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카운슬러가 이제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당장 정신과 의사한테 데리고 가라고, 자살의 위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데리고 온 겁니다. 그 딸이 그동안에 이 어머니는 우울하다는 거를 눈치를 못 챘었답니다. 왜 그러냐면은 청소년들은요, 우울해지면은 어른처럼 뭐 구석에 가서 가만히 앉아서 한숨 쉬고 울고 뭐 그러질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슬프다고 잘 느끼지 않는 애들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대개 그 티네이저들이 우울해지면은요, 많이 먹습니다. 이게 이제 식욕이 막 올라갑니다. 그리고 계속 잡니다. 노인들이나 남성들이나 어린애들은 우울해지면은 입맛이 떨어지고 잠을 못 자는데, 티네이저들이나 이 중년 여인들 같은 경우는 막 입맛이 올라가고 잠을 자꾸 많이 자니까, 그 다음에 어디 나가지도 않고 고립돼 가지고 방에만 있고, 어떤 아이들은 자기 방에서 나오지도 않거든요. 움직이지를 않으니까 몸무게가 막 늘지요. 그래가지고 체중이 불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더 안 나갑니다. 티네이저들이 대개는 우울해지면은 대개 그 우울하다, 슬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루하다, 아니면은 심심하다, 할 게 없다, 뭐 이제 이런 식의 그 감정을 느낍니다. 가끔은 외롭다고도 하고. 그런데 이 소녀도 그런 식이었습니다. 근데 그 집안 이제 내력을 보니까 멕시코에서 이 엄마는 7살 때 이제 미국을 왔답니다. 그런데 고모라던가 삼촌이라던가 그 가까운 친척 중에서 굉장히 그 술들을 많이 마셨고, 그 다음에 자살한 사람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이 술을 많이 마시는 가족이 있었으면은 대개 우울증이 오기가 쉽습니다. 술 마시는 것과 우울증하고 이게 같이 가는 수가 많고요.
또 어떤 분들은 불안하고 우울하기 때문에 술을 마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울한 사람들 그 가족 중에는 굉장히 알코올리즘이 많습니다. 한국에 알코올리즘이 많은 것과 자살이 많은 것과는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 이렇게 관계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자기가 7살에 여기 올라와 가지고 학교를 다니다가 아마 boyfriend가 생겨가지고 임신이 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15살에 어머니가 이 딸을 임신하게 됐고 boyfriend는 20살인데 그러고서는 애를 이제 낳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 가가지고 졸업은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직장을 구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지 않으면은 여기서는 고등학교 졸업장 없으면 참 힘들거든요. 직장 찾기가. 그 어머니는 그 다음부터는 악착같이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20살, 자기는 이제 15살에 애를 가져가지고 애를 기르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을 잘 꾸려가지고 그 다음에 아이를 둘을 더 낳았는데 이 엄마가 계속 하는 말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고 내가 너를 기르느라고 얼마나 희생을 했는지 네가 아느냐, 자꾸 그 얘기를 하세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딸은 그거 알 수가 없죠. 그렇지만 어머니로서는 이 딸이 딱 15살이 되니까 자기가 과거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이 딸은 지금 집도 있죠, 뭐 먹을 거 항상 있죠, 편안하죠. 그런데 왜 depress가 됐냐, 이 엄마로서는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때 엄마는 이미 아이인 걸 포기하고 어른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15살에 아기를 가졌으니까. 그래서 지금 아직도 이렇게 teenager로서 마음도 편하고 몸도 편해야 되는데 그게 편치 않다는 것이 도저히 이해가 잘 안 되는 거겠죠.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끄떡끄떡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이 어머니는 본인의 그 이제 아동기, 청소년기는 끊어버렸지 않습니까? 빨리 아기를 낳으면서 어른이 돼버렸으니까 그 못다한 그 어린 시절, 못다한 청소년 시절이 어떤 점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편안하게 다 해줬는데도 고맙다고는 안 그러고 계속 우울하다고 그러고 불평만 하는 딸을 이해하기가 힘든 거겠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제 했더니 어머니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머니가 15살에 어른이 돼버려가지고 뭐 teenager로서의 자유스러운 행동이라던가 모험 같은 행동을 뭐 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도 없었고 그런 걸 상상도 못했으니까. 예, 그랬더니 어머니는 계속 하는 소리가 우리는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우리는 열심히 일했어요. 이제 이 얘기만 하는데 그러면서 얘를 이만큼 좋게 살게 했는데 얘는 그거는 이해는 하나도 안 하고 불평만 하고 반항만 하고, 그러니까 말대꾸만 하고, 제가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계속 어머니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딸을 보면서 어머니는 자기의 힘들었던 과거, 이제 이것을 딸이 이제 연상 자꾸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또 딴 거는 어떤 점에서는 자기가 선택해서 아이를 낳았지만은 어떤 점에서는 너무 많은 희생을 한 것에 대한 자신에 대한 분노도 있겠죠. 근데 이런 여러 가지 본인은 모르고 무의식적인 그런 그 분노가 아이한테도 많이 향했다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왜 딸이 자기가 자살을 하면 집안이 편안해질 거라고 말을 했을지 그것을 이제 상상해 보도록 했습니다. 이 아이를 볼 때마다 엄마가 분노에 차 있었으니까. 아이가 행복해지는 것이 뭐 먹을 게 많고 입을 게 많고 뭐 그래서 행복해지는 건 거의 없거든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한테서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이해를 받을 수 있고 그대로 자기 자신이 받아들여지는 것을 인간은 원합니다. 아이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근데 이 어머니로서는 도저히 아이를 받아들여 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죽으면 우리 집안은 편안할 거예요, 이렇게 말을 상담사에게 했던 것이죠. 그리고 정말 자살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있었던 겁니다. 물론 15살이 되면 여러 가지 몸의 변화, 마음의 변화가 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중에서 이제 자살한 사람도 있었고 많은 알코올리즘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유전적으로 우울하게 될 그 경향이 많았던 소녀인데, 이제 아이가 사춘기에 들어가면은 우리의 그 변연계 감정뇌가 막 stimulation이 됩니다. 왜냐면은 여성 호르몬 나오죠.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이제 여성을 굉장히 슬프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성장 호르몬 막 나오죠. 그래가지고 두뇌가 이제 막 이런 호르몬들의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 감정이 막 치솟아 오르는데, 이 감정을 보통 때 이렇게 조절해야 되는 것, 제압해야 되는 것이 전두엽입니다. 근데 이 전두엽은 태어났을 때는 전혀 발달이 안 돼 있는 상태로 태어났다가 엄마의 관계, 학교, 교회, 이 사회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배워가면서 성숙해지는데, 그것이 몇 살까지 가냐면 25살 내지 30살까지 가야지만 충분히 성숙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15살 때는요, 감정뇌는 최고도로 지금 stimulation이 되는데 이것을 조절해야 되는 전두엽은 뭐 거의 반 정도 성숙했으니까 이것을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따라서 우울한 기분이 막 들을 때 이것을 조절할 수 있는 이 두뇌의 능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울증의 증상 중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자살이거든요. 자살에 대한 생각이라던가 자살에 대한 기도라던가 그런 것은 아니면 자살을 성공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이 청소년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눈치채지 못한 이 우울증으로 벌써 소녀는 오랜 동안 벌써 고생을 하고 있었고 어느 날 갑자기 자살하겠다는 생각을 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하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루하고 자기는 재미도 없고 뭐 이런 것이 벌써 유지가 막 됐다는 것이 어떤 점에서는 이게 벌써 저기 우울증이 시작하는 그 전조 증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증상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부모님이 눈치를 채기가 힘들었던 거죠. 그 다음에 이 소녀는 아이 엄마가 왜 자기에 대해서 그렇게 분노가 많은지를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특히 이제 아무리 청소년이라 해도 모든 게 자기 중심입니다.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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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왜 엄마는 나를 이렇게 미워하나. 예를 보면 엄마가 좀 이렇게 분노를 자꾸 느끼니까 엄마가 나를 왜 이렇게 hate할까. 그 다음에 둘째는 나는 왜 이렇게 바보라. 아, 나는 왜 이렇게 못나서 엄마한테 매일 야단을 맞을까. 이런 식으로 me, me, me 나만을 생각하지. 우리 엄마가 15살 때 나를 배고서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 내가 지금 15살이 됐으니까 속상해할까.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없죠. 더군다나 어머니가 그런 것을 의식적으로 느꼈다면 아이한테 얘기도 할 수가 있겠지만 이건 무의식적인 거니까 같이 얘기할 수가 없었던 거고, 본래 반항이고 하고 뭐 아이가 그때쯤이면 부모하고 같이 이렇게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떨어져서 individuation 하려고 그러고 separation 하려고 그러는 게 이때입니다. 그래야지만 자기가 독립할 테니까요. 그게 이 미국에서 청소년들한테 말하는 그 사회적인 requirement입니다. 네가 혼자서 독립해서 생각하고 독립해서 부모 도움 받지 말고 모든 것을 성취해야 된다. 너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건지, 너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건지 아이덴티티를 갖다가 결정해야 된다. 이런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아이대로, 그런데 자기가 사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들으면 엄마한테 가서 얘기도 하겠지만 무언지 나를 보면 자꾸 엄마가 화를 내니까 그 다음에 자꾸 아이솔레이션 되고 그 다음에 공허해지고 나는 누구인지도 잘 모르겠고 집에 있으면 나 때문에 모든 일이 자꾸 불화가 생기니까 자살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났겠지요.
그래서 이 모녀를 보면서 제가 어머니의 과거를 통해서 이 아이가 teenager가 됐을 때 어떤 심경이 될 수 있을지를 엄마가 상상하고 아이도 상상을 해보고 같이 거기서 이해하고, 그 다음에 분노 대신에는 서로 연민의 정을 가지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받아들일 수 있게 그렇게 해줌으로써 치료가 됐고 아이가 자살하려는 생각이 그 다음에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그 우울증이 심했기 때문에 항우울제 치료도 하고 아이한테 운동도 시키고 학교에서 갔다 오더라도 절대로 자기 방에 혼자 들어가 있지 않게 하고 바깥에 나가가지고 과외 활동도 하고 스포츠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아이가 우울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줌으로써 성공적으로 치료를 한 케이스입니다. 이제 어머니의 chief complaint이 뭐였냐면은 얘가 이상한 친구를 자꾸 사귀어요. 그래서 친구 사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그거에 대해서 엄마한테 반항을 했던 건데요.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어머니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쓰레기 같은 친구라도요, 없는 친구보단 낫습니다. 왜냐하면 친구가 없을 때는 어떻게 친구를 만드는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누가 쓰레기고 누가 좋은 친구인지 친구를 사귀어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압니까? 만일 쓰레기 같은 친구라도 친구가 있으면 마음에 행복이 오고, 내가 행복하면은 그 다음에는 판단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우울할 때는 판단력이 잘 안 생기거든요. 쓰레기 같은 친구도 내가 사귐으로써 아, 이 친구보다는 더 나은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는 것을 아이가 알게 되면은 자기가 자연히 다른 사람을 사귀게 됩니다. 따라서 부모님들이 처음부터 그런 친구는 사귀지 마. 그러면은요, 인간에 대해서 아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능력, confidence가 생길 수가 없지요. 그리고 confidence가 없는 아이는 인간관계가 힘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처음에 teenager들이 어떤 친구를 사귀고 어떤 boyfriend를 가질 때 처음부터 자꾸 막고 걱정하시고 criticize 하시는 것보다는 본인이 즐거워하는 것이 같이 옆에서 같이 즐거워해 주시고, 그러나 아이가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충분히 사랑해 주셔가지고 나는 오케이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느끼면 금방 아이들이 더 좋은 boyfriend, 더 좋은 친구를 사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저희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